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주관님 키 크시네요.
시청에 흔치 않은 비주얼.
어,
칠십구입니다.
어, 대부분 칠십구 정도 되면 팔십이라고 말하지 않나요?
생각보다 크지 않으시네요. <laughs> 팔십 예산가에 계셔서 정직하시네요. 네, 시민참여 예산이라는 게 정확히 뭐죠, 주관님?
네, 정확히 뭔가요?
네. 예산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산이요?
네, 예산이 뭔지, 뭔지 혹시
예산은 그냥 돈 계획 하는 게 예산이에요.
그, 어, 네, 잘 알고 계시.
주사님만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그랬나 봐요, 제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청주시의 일 년치 살림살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시민참여 예산이란 뭔가요?
아, 아니 뭘 설명? 아, 뭐 설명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시민참여 예산은
예산을 예산의 개념?
기존에는 이제 집행부서랑 의회 이렇게 두 가지 큰 기관에서만 주로 집행부서에서 예산을 짜서 의회에서 심의 의결을 통해서 확정짓는 이런 방식으로 되다 보니까 시민들이 거기에 이제 참여를 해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제도적인 게 따로 없었어요. 참여예산 제도가 도입되기 전까지는 이런 예산 편성 과정에 주민들이 참여를 해가지고 시민들의 목소리도 예산안에 반영을 하자, 이런 취지입니다.
아, 언제부터 이게 된 건가요?
천구백팔십구 년에 브라질에서 처음 시작됐는데요. 네, 알겠어요.
아, 그...
제가 태어난 해네요. 천구백팔십구 년생이에요.
어, 저도 팔십구 년생.
아유, 동갑이시죠?
<laughs>
그럼 청주시는 언제
네.
이천팔 년에
구체적으로 참여 방법이 어떤 단계가 있는지.
이런 게 시행됐으면 좋겠다라는 사업들을 시민들로부터 제안을 받고요. 직접 예산과로 제출하셔도 되시고 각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도 제출을 하시는데 주민들이 제안해준 사업들에 대해서 지역위원회에서 평가를 해요.
사업 제안은 시민들이 하고 직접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참여라든지 선정 과정에서도 역할이 있나요?
네. 위원분들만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음.
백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읍면동별로 한 명씩, 한 명씩 추천해가지고 사십삼 명을 추천을 받고요. 뭐 시민단체에서도 추천을 받고 위에 나머지 인원은 저희가 공모를 해가지고
음. 음. 시민 참여 예산에 이제 투표에 참여할 수 있는 사업이 열네 개로 알고 있어요. 처음에 그 제안 들어온 사업들은 몇 개 정도가 됐을까요?
스물두 개가 원래 들어왔었는데요.
음.
아, 스물두 개에서 이제 타당성을 검토해서 열네 개가 추려진 거죠?
네.
이제 청주시선에서는 열네 개를 투표하는 건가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열네 개 중에서는 몇 개가 선정이 되나요?
사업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건데요.
음.
시민분들이 가장 이거는 꼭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어쨌든 저희가 투표하는 걸 통해서 우선순위가 정해지는 거죠.
우선순위가 정해지는 거죠. 온라인으로 이렇게 의견을 듣기도 했었나요?
그동안은 온라인으로 의견 듣는 건 없었고요.
아, 이번에는 최초.
네. 그럼 올해가 처음인 거네요?
온라인은 올해가 처음입니다.
네네.
네.
천 명 이상의 많은 목소리를 듣는 것도
네, 그런 건 처음입니다. 많은 시민분들의 의견을 듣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가지고 마침 올해 딱 청주시선이라는 게 생긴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음. 음.
정말 좋은 역할을 많이 하네요.
그렇네요.
네.
네.
직지 마스코트도 뽑고 도시기본계획에서도 청주시의 미래를 같이 그리고 이제는 돈까지 같이 만지는 거죠.
이제 작년에 이런 시민 참여 예산으로 올해 반영된 예산 사업 중에 예, 예, 그래서 미세먼지 알림 신호등 설치 같은 게 있다고 들었어요.
아, 실제로? 네.
어린이 보호구역 내 옐로 카펫 설치 이런 사업도 있고요.
음.
급경사지 눈길 사고 방지를 위한 열선 설치, 쓰레기 무단 투기 방지 씨씨티비 설치하는 사업도 완료되었고요.
저희 동네 생겼어요. 산남동 주민들이 많이 하신다고.
네. 산남동 사시는구나.
네.
<laughs>
<laughs> 옐로 카펫도 생긴 것 같습니다.
산남동 사업들이
맞죠?
음, 산남동 시민분들이 굉장히 참여가 활발하시네요.
아, 산남동 시민, 산남동 시민 여러분들이 진짜 이게 시민의식이 높아요, 진짜.
예. 예, 활발하신 분 좋습니다.
네. 어, 근데 저는 이거 보니까 실제로 반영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내년에도 또 어떤 게 될지가 좀 기대가 되네요, 개인적으로.
네.
시민들의 의견이 반영되면 좋잖아요, 이제 그런 게.
음. 저희들이 삼천 명의 공직자들이 보는 눈과 이 팔십오만의 시민들이 보는 눈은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네.
지금 오천 명이 넘었기 때문에 오천 명의 의견이 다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네. 네.
또 어렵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끈, 끊지 않, 끊이지 않고.
조용조용히 끝까지 할 말 다 하는 스타일?
그러니까.
<laughs>
<laughs> 자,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명을 향하여 청주시 만세!
만세!